안녕하세요, 박젠입니다. 오늘은 뮤지컬 캣츠를 제가 얼마 전에 보고 와서 그 정보를 같이 공유할까 해요. 우선 캣츠 오리지널 내한 공연이 얼마 전에 부산에서 끝이 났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선 캣츠 오리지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두 번째로는 부산에서 큰 뮤지컬 하면 최근에는 거의 드림씨어터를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드림씨어터가 처음에 가면 조금 헷갈리거든요, 구조가. 그래서 드림씨어터 다녀온 후기 겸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첫 번째로 우선 캣츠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요. 저는 일단 뮤지컬에 대해서 그렇게 잘 몰라요. 좋아하기는 하는데 막 뮤덕 분들처럼 막 모든 캐스트를 다 보거나 뭐 다른 지역까지 가서 보거나 이런 식으로 되게 되게 열심히 보는 편은 아니라서 전혀 문외한인 상태로 갔습니다. 최소한 공연을 보기 전에 영화가 있다면 영화로 줄거리를 조금 알고 가고, 또 원작이 있다면 책을 읽거나, 그리고 다른 분들이 정리해 주시는 등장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우선 영화 캣츠를 먼저 봤어요. 저는 처음에는 스토리라인은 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영화에서 각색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완전히 똑같진 않았지만 최소한 음악을 좀 익숙하게 하고 대략적으로 어떤 느낌으로 진행되는지를 익숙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았고요. 그리고 제가 다녀오자마자 이렇게 일기를 써놨는데요. 영화와 뮤지컬의 차이점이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영화에서는 등장인물이 자기 이야기를 스스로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뮤지컬에서는 그 등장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말하는 화자가 몇 명 있는데 그 등장인물들이 대신 이야기해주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몸으로 하는 표현도 다 표현이고 공연인 거잖아요. 그래서 노래는 이쪽에서 하고 여기에서는 연기와 안무를 보여주는 공연을 하고 있는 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저는 음악을 계속 듣고 갔어요. 왜냐하면 뮤지컬은 음악으로 대사를 다 처리를 하다 보니까 그 가사를 인지하지 못하면 결국 들리는 건 그냥 멜로디일 뿐이잖아요. 거기다가 심지어 내한 공연이면 외국어인데 더더욱 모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걸 보면서 가사를 보고 이러면은 그 울림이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한국어 가사를 머릿속으로 숙지를 어느 정도는 해놓은 후에 그 목소리의 떨림과 배우들의 연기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저는 뮤지컬 초보로서 괜찮은 방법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그냥 제 사견이었는데요. 뮤지컬이 훨씬 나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인물의 매력이 훨씬 더 살아요. 여섯 인물이 가장 중심 인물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ESTJ 인간은 럼텀터거를 보면, 영화를 보면 쟤는 왜 저래? 이랬거든요. 근데 뮤지컬을 보면 oh my god, 너무 핫하고 <laughs> 진짜 너무 멋있어요. 정말 강추합니다.
그리고 그리자벨라 같은 경우에도 영화를 봤을 때는 그냥 너무 슬픈 고양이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러게 왜 젊었을 때 사고를 그렇게 쳤어? 왜 그랬는데? 약간 이런 마음이 더 들었었는데 뮤지컬에서는 아직까지 나는 자존심이 남아있는 고양이. 나도 끼고 싶긴 한데 그래도 난 자존심이 있어. 하지만 조금 끼고 싶긴 한데 약간 이런 갈팡질팡이 조금 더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영화와 뮤지컬이 조금 비교가 안 된다는 느낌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뮤지컬 캣츠에 대한 이야기는 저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그 각각의 인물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주신 게 유튜브에 다 있어요. 저도 그걸 보면서 공부하고 갔기 때문에 저 같은 뮤지컬 초보의 의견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이번에는 드림씨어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최근에는 이런 큰 공연 같은 경우에는 드림씨어터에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지하철로 오시면 2호선으로 내려서 부산은행, 부산금융단지, BIFC역에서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내려서 3번 출구로 가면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나와서 쭉쭉쭉쭉쭉 직진을 하시면 좌측에 계단이 나오는데요. 그 계단을 이렇게 보면은 시계탑이 보여요. 그 옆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간 날은 약간 유령도시 같은 느낌으로 안에 상가들이 안 하고 있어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요. 들어가서 에스컬레이터를 찾아서 3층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중간에 메자닌 2층이라고 해서 이제 2.5층 같은 게 함정카드가 있긴 한데 드림씨어터 화살표가 있으니까요. 반바퀴 돌아가지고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셔야 할 점이 들어가시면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샥 보시면 줄을 서 있는 게 정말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줄을 서 있는 게 보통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문 바로 앞에서 큰 포스터 앞에서 촬영을 하는 기념 촬영을 기다리는 줄이고요. 두 번째는 안에 있는 포토존에서 촬영을 하는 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MD를 기다리는 줄이에요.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요. MD를 사려고 기다리는 줄은 문과 가까이에 있어서 제가 MD를 사려고 기다릴 때도 몇몇 분들이 티켓 박스인 줄 알고 기다리시다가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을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네 번째 티켓 박스는 제일 안쪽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시면 제일 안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시면은 뭐 가나다라 순으로 이렇게 쭉 줄을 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인터파크나 이런 다른 예매처에서 예매를 하신 분들이고 드림씨어터 공식 웹사이트에서 예매를 하신 분들은 그 오른쪽에 드림씨어터 예매처였나? 따로 부스가 또 있어요. 거기에 가시면 됩니다. 아마 신분증 보여주시면 되는데 저와 제 동행 같은 경우에는 ESTJ와 ISTJ는 아예 바우처를 인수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 같은 뮤지컬 초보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뮤지컬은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가시면 자기 자리에 앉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분들의 시야를 가릴 수도 있고 또 배우들의 시야 역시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가에 앉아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실 때는 조금 일찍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뮤지컬은 보통 1부 인터미션, 2부로 진행됩니다. 인터미션이 바로 쉬는 시간인데요. 그 쉬는 시간 동안 MD를 못 샀던 걸 사러 가셔도 되고 화장실에 가셔도 돼요. 그때는 티켓을 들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2부를 들어오실 때 늦으시면 당연히 그 자리에 못 오시겠죠? 네, 다른 자리에 앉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촬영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시어터나 어셔분들에 따라서 다른데요. 이번 캣츠 같은 경우에는 무대가 시작하기 전에 있는 무대 장치를 촬영할 수 없게 했어요. 촬영할 수 있을 때는 오직 커튼콜 그 안녕 할 때 그때밖에 안 됐습니다. 심지어 극이 다 끝나고 나서 나갈 때도 촬영을 하지 못하게 했어요. 하지만 제가 그 전에 갔던 작은 소극장 공연들은 그 안에서 다 촬영하고 하는 게 다 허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공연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봤던 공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촬영이 금지되어 있었고 또 촬영을 한 게 발각이 되면 그 자리에서 삭제를 부탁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바로 삭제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럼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뮤지컬 캣츠 본 이야기와 함께 뮤지컬 초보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부산 문현동 드림씨어터에 대한 이야기들을 몇 가지 공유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쿠키 영상으로 커튼콜 영상과 선예매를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VIP석을 잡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꼭 봐주세요. 그러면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
우리 진짜 운 쩔었다니까? 자, 그 얘기를 우리 한번 해볼까?
야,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때는 바야흐로 연말 2022년 12월로 가죠.
어, 어, 어,
이제 캣츠 현수막을 봤는데 언제 예매지 하고 들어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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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지.
하지만 이미 선 예매는 끝난 거야. 이미 11월 끝이 났어. 이거 보고 싶었는데 좌석을 봤지.
어, 어, 없었지.
아, VIP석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이제 정이하고 얘기를 했지.
어, 어, 2층이라도 보자.
아쉽지만 2층이라도 잡자.
어,
그래서 일단 그거 또 빠지면 안 되니까.
어, 일단 샀지.
그렇지, 일단 예매를 하고, 아, 근데 또 계속 아쉬운 거야.
응, 어,
그래가지고 그냥 수시로 들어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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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자리가 또 있나 하고. VIP석 자리 두 개가 생긴 거야. 그래서 이거다. 정이한테 물어봤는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일단 사고 봐.
일단 사고 고민하는 거야.
일단 사고 고민해.
맞아.
그래서 일단 결제해놓고 고민 안 했지.
일단 샀는데 고민을 안 했지.
바로 그냥 2층석 취소했지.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우리 내일까지인데 이렇게 막차로.
마차를 아주.
어. 그리고 너는 책도 샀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원작 책이래요, 여러분.
미국 사람.
약간 시집인데, 그래서 이거를 사가지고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저의 영상 <laughs> 콘텐츠를 위해서.